자, 꽃차교실 시간입니다. 오늘은 뭐 야생꽃은 아니지만 황화, 그죠?
음, 황화.
예. 근데 이 황화가 지금 이제 야생으로 이렇게 펴 있어요.
네.
이 연꽃밭인데
예, 연밭 옆에 이렇게 노랗게 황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재배하시는 분들이 있죠.
주황색으로. 예, 재배합니다.
예.
꽃차용으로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온 김에 황화를 좀 따서, 야생으로 핀 황화를 따서 황화, 황화 코스모스입니까?
네. 네. 네.
황화입니까?
네, 황화 코스모스예요.
황화 코스모스로 설명 정식 명칭입니까?
네. 네.
그거 한번 꽃차를 소개해 주시도록 그렇게 하시죠.
네, 그러겠습니다.
네.
자, 황화. 딸 때는 꽃자루가 이렇게 길기 때문에 전체가 딸려오기보다 여기를 잡고 이렇게 딱 끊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끊어주시면 되겠어요.
오늘 야외에서 그 황화 코스모스가 많았어요.
네.
벌써 가을인가 봐요.
네.
네. 코스모스 이거 가을에 피는 거 아닙니까?
네, 황화 코스모스, 노란 코스모스라고 얘기를 해요.
같은 코스모스 아닌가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코스모스하고.
네. 어, 품종이 다른 거예요.
아, 다른 거예요?
네.
아, 그럼 이것도 가을에 피는 건 맞죠?
네, 이제 지금부터 이제 펴요.
네. 그래서 오늘 코스모스를 이렇게 따가지고 왔어요.
네.
예, 이거 황화 코스모스죠?
네, 황화 코스모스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자면 코스모스라고 부르면 안 되는 거죠.
네, 노란 코스모스나 황화 코스모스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 것이죠.
네, 색도 이제 일반 코스모스와 좀 다르죠.
잎도 달라요, 약간.
네, 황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근데 이렇게 다른 품종을 왜 코스모스라고 했을까요?
근데 이제 생긴 게 코스모스하고 같이 생겼죠.
전혀 다른데요?
같은 과에라 이제 품종이, 어, 다른 거예요.
예. 예.
과는 같지만 종이 다른 거예요.
오늘 이거 손질하는 법 좀 알려주시죠.
네, 자, 저희가 이제 따면서 뒤를 이렇게 깨끗하게 땄어요. 이렇게 따서 뒤에 조금 남아있는 부분들은 깨끗하게 이렇게 손질을 해서 모양도 예쁘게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 두고 또, 또 색이 예쁜 꽃이 여기에 또 있죠.
음,
또 주황색 예쁜 꽃이 있어요.
예.
또 이런 것도 여기에 이제 이렇게 두고, 그리고 또 뭐 옅은 주황색도 이렇게 해서 뭐 했어요.
예. 세척은 어떻게 합니까?
어, 세척은 이미 해서 물기를 다 빼놓은 거예요.
아, 이것도 한번 세척은 한 거네요.
네, 가볍게 한번 헹궈만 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게 지금 가지런히 이렇게 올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
네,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그 우리 주변에, 도로 주변에 있는 건 미세먼지나 중금속 오염이 있기 때문에 얘 역시도, 어, 청정지역이거나, 어, 저절로 자라, 잘 자라지만 환경이 깨끗한 곳에 잘 자라는 곳에서, 어, 채취를 하셔야 되겠어요.
예. 예. 음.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덮을 준비가 다 세팅이 끝났는데요. 덮는 방법은 이제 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자세히 좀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아주 막 그 팬 하나 가득히 가을이 벌써 왔어요.
예.
예, 예쁜 주황과 노란색에, 어, 익어가는 가을 색깔 같은데요.
네.
어, 얘 역시도 낮은 온도에서 시작을 하셔야 돼요.
예.
F점 제일 먼저 불이 오는 지점에서 네, 여기 시작을 해서, 어, 덮음과 식힘을 반복해서 수분이 없을 때까지 덮음과 식힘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불이 오는 지점. 예. 예. 예.
네.
그 덮는 방법 그냥 그대로 두면 됩니까?
네, 이렇게 해서, 어, 수분이 없을 때까지 이대로 덮었다가 또 덜어내서 식혔다가 덮음과 식힘을 계속해야 되는, 뒤집어 주는 건 수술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뒤집지 않아야 되겠어요.
음. 그 뒤-, 뒤집어줘도 되나요? 하면서? 아, 뒤집지 않고 그냥 놔두면 돼요?
근데 다 완전히 그 수분이 없을 때까지는 손을 대면 형태가 흐트러지는 거예요.
예. 아, 그럼 요 상태로 감아뒀다가 수분이 어느 정도 없어지면 그땐 뒤집어도 됩니까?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완성된 모습이 보일 때까지, 수분이 다 없어질 때까지 한번 덮어보도록 그렇게 하시죠.
네. 네. 하고 좀 기다려 주세요.
예. 이게 한 몇 시간 정도 하셨어요?
예, 이것도 한 세 시간 정도 했어요.
아, 근데 굉장히 작아졌네요.
네, 이제 완전히 줄어들어서 조그만해졌어요.
그리고 꽃의 형, 꽃의 형태가 없어졌어요.
네.
이거 피, 피면서 해도 이런가요?
예, 조그만해졌어요. 예, 아까 큰 꽃이 이만해졌어요.
예.
네.
이게 금계국도 비슷한데 이 황화도 역시 그러네요.
네. 네.
꽃잎이 얇아서 그런가요?
예, 적어지는 거예요.
예.
네.
어쨌든 이렇게 이제 완성을 해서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한번 우려내서 그 색깔을 한번 좀 볼까요?
네. 네, 항아 색깔을 한번 우려 볼게요.
예. 예.
어떤 색이 나오는지 예쁜 색을 한번 골라서 한번 우려 볼게요. 노란색도 넣고 이 색도 넣고.
예, 덮어놓고 보니까 금계국하고 비슷한데요.
네, 모양이 뭐 적어져서 그래요. 자, 이것도 깨끗하게 한번 이렇게 세차를 해주시고, 네, 또 한 번 더 할게요.
예. 예. 예.
자, 한 두 번 정도 하는데 벌써 색이 막 우러나고 있어요.
예, 이건 색은 잘 우러나는 것 같아요.
예, 색이 아주 뭐 잘 우러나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하나 가득 따로 볼게요.
예. 네.
아주 뭐 잘 우러나고 있어요.
네. 이쪽에도 한번 와보시죠. 거기 잘 안 보이는데요.
네, 네.
예.
자, 이렇게 이제 벌써 네, 바로 지금 막 우러나고 있어요.
이거는 뭐 기다릴 필요도 없이, 예, 넣자마자 그냥 이게 뭐 한쪽에도 한번 해볼까요? 색이 완전히 좀 우러나고 있어요. 이 금계국하고 색이 비슷한데요?
네. 네, 색이 뭐 주황색으로 금계국하고는 조금 또 더 짙은 색으로 우러나고 있어요.
예. 자, 이거 잠시 우러난, 좀 더 저 진하게 우러난 사이에 이 황화코스모스는 어떤 기능이 있습니까?
네. 네, 황화코스모스도 어, 청열 해독이라고 해서 피를 맑게 해주는 효능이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이것도 염증을 가라앉히고 붓기도 잘 빼어주고, 네, 그래서 뭐 몸에 부종이 이렇게 있거나 이런 데 상처 치료에도 항염작용을 잘하는 어, 황화코스모스예요.
음, 음, 음. 뭐 그런 기능이 있다 하고, 기능도 기능이지만 이 색감이 상당히 좋고, 한번 잔에 한번 좀 따라 보시죠.
네. 네.
이제 거의 다 이제 우러내진 것 같아요, 색은.
네. 네, 아주 잘 우러났고요.
예.
어, 이 아이는 어, 색도 예쁘지만 힐링이 되는 아주 뭐 색이 예쁜 꽃차입니다.
그래서 이제 금계국하고 색은 좀 비슷하게 우러져 나왔는데, 예, 이 맛은 또 금계국하고 어떻게 다른지 한번 맛을 보고 한번 좀 전달을 해주시죠.
네, 아주 예쁘게 우러났어요. 네. 너무 예쁜 색으로 우러났죠?
예.
네, 여기 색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우러났어요.
예.
네. 자, 그리고 네, 저도 오늘 뭐 그 황화 코스모스, 색이 예쁜 코스모스 한 잔 제가 먹어볼게요.
한번 직접 어떤 맛인지 한번 좀 전달을 좀 해주시겠어요? 예. 예. 네.
네. 음.
금계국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향은, 어, 코스모스 향이 많이 나고 있고요.
예.
음. 맛은 약간 써면서, 어, 조금 쓴맛이 있고 또 얘는, 어, 단맛도 조금 느껴져요. 그래서 향은, 어, 코스모스 향이 많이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 예. 금계국하고는 좀 맛이 다른가요?
금계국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아, 완전히 다른 맛이구나.
네, 모양도 비슷하고 색도 비슷하지만 맛은 금계국과 완전히 다른 거예요.
예. 완전히 다른 맛이고.
네, 쓴맛이 조금 많은 거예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색도 좋고 기능도 다양한 황화 코스모스 소개 수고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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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